바쁜 일상 속에 가족과 시간을 함께하기 어려운 요즘. 강남 도심에는 조금만 둘러보면 가족이 행복해지는 장소가 많은데요.
아, 바람 너무 시원한데?
네, 너무 좋아요, 진짜.
바람도 머물다 가는 곳에선 부녀지간이 오붓한 시간을 보내는 곳도 있고요. 엄마의 고상한 취향과 감성을 충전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두근, 두근.
뻥, 뻥, 뻥.
하트 드려요.
부모와 자녀가 함께 이색 취미를 공유하고 의미 있는 추억을 남길 수 있는 투어지까지. 지금부터 가족애가 넘치는 훈훈한 강남 투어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 인사이더스 픽스 엠씨 저스틴입니다.
반해버렸어. 라붐의 솔빈입니다.
아, 매번 반해요, 정말. 네. 솔빈 씨, 요즘 한국인들이 신조어를 많이 만들잖아요.
아, 네네.
솔빈 씨도 신조어 좀 많이 알고 계신가요?
알잘딱깔센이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무슨 뜻인지 알아요?
알잘, 네?
알잘 딱깔센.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어, 그럼 저도 오늘 알잘딱깔센하게 진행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와 함께할 특별한 분들이 계시죠?
아주 특별한.
어서 오세요.
네, welcome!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영상 메시지를 같이 보실까요?
눈부신 동양의 진주, 미소가 아름다운 나라 필리핀. 필리핀에서 보낸 의뢰인의 사연은? 안녕, 나는 필리핀에 사는 엔젤리카야. 부모님과 같이 강남을 여행할 예정이라서 부모님과 내 취향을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장소들을 찾고 있어. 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줘.
오케이. 아, 이건 이번엔 가족이네요.
그러니까요.
가족이랑 다 함께 할 수 있는 강남에서 여행할 수 있는 곳들.
네, 오늘 저희와 함께하는 분들의 연령대가 조금 높.
네. 잠깐 표정이 좀 안 좋으셨어요.
아니, 사실 요즘에는 다 엄마 아빠가 다 젊어 보이니까 그냥 아빠 엄마로 하죠.
그건 맞아요.
뭐 인정, 인정.
그럼.
아, 일 일, 일 일. 일 일 아빠 엄마로.
그래도 이렇게 우리 멋진 저스틴하고 솔빈의 엄마 아빠가 된다는 게 얼마나
그럼. 영광인데.
아, 감사합니다, 아버님.
아, 뭐지?
이건 뭐지? 두 번 죽이는 건데?
그렇죠.
어, 우리 딸내미 사랑해.
그래서 엄마와 아들이 딸, 아들 뭐 다 즐기시는 곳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강남에. 어디 가셨을까요?
저는 아빠와 뭔가 함께 추억을 쌓으면서 마음을 좀 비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갔는데 정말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너무 궁금하네요.
봉은사구나.
방금 연꽃 보셨어요?
네.
음. 가족이랑 같이 가면 좋은 걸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거죠.
서기 칠백구십사 년에 창건된 봉은사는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전통 사찰로서 시민들에게 쉼터 역할도 하고 있는데요.
음, 아빠하고 대화 많이 해요?
저는 아버지랑 적당하게 대화를 하는 것 같아요. 가족끼리 와서 사찰 구경했던 것도 생각이 나네요.
저 봉은사가 이 도심 중심에 있는데 일반인들이 쉽게 지나칠 수도 있지만 봉은사에는 오래된 문화재가 있어요. 숨어 있는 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지혜 마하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운데 석가모니 부처님, 왼쪽에 약사여래 부처님, 오른쪽에 아미타 부처님이 계세요.
개인적으로 절이 좋긴 하더라고요.
음.
역시나 좋더라고요. 음, 그리고 절도 잘해요.
어, 진짜?
진짜 안젤리카랑 부모님이랑 다 같이 좋은 문화 체험을 할 수 있고.
그렇죠, 그렇죠. 음, 특히 외국인들이 오면 더 좋은 것이라는 거예요.
네.
판전이라 새긴 것은 화엄경판을 모셔놓았기 때문에 화엄경판을 모셔놓은 전이다. 이게 최고 중요한 거야.
네.
스님이 원래 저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그러신 분이 아니고 아주 저 판전에서
네.
아,
담당하시는
음.
그럼 되게 아주 특별한.
스님이신데, 어, 네. 좋은 설명을 들었죠.
음.
우리 보물이나 문화재 어떤 건지 아시나요 혹시?
안에 있는 경전!
네, 맞았어요. 또, 또 있어요, 또.
그리고 이, 이 자체?
그렇죠. 요 판전 자체도 예, 문화재예요.
맞아요.
저 현판, 저 현판, 저 판전을 쓰신 분이 추사 김정인이에요.
네. 어. 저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같은 온도를 계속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한 거예요.
아,
판화가 손상될 수 있으니까
어, 그건 전혀 몰랐네요.
음.
계속 유지돼야 돼요. 아, 바람 너무 시원한데?
네, 너무 좋아요, 진짜.
아, 아들, 난 저기 지나치기만 했다.
네, 아니에요.
가보지도 못했네.
아, 다음에 데려가겠습니다.
저 미륵, 미륵대불 얘기 좀 해줘야지.
미륵대불이 <laughs> 국내 최대의
네.
국내 최대 불상.
불상이었어요.
어.
만드는 데만 십 년이 걸렸다고 해요.
그래. 지금 여기 있는 작은 불상들을 미륵 원불이라 그러는데 이게 전부 몇 개일 것 같아?
저 정확히 맞출 수 있어요. 삼천구백구십구 개.
어디서 컨닝했어? 저 뒤에 미륵 원불 만드는데 몇 년 걸리는 줄 알아요?
음.
몇 년 걸려요?
안 가르쳐 주지.
아, 머리 죽는구나.
아,
사십 년.
아.
와.
사십 년 걸렸다. 내가 그, 응, 내가 그 사진 한번 보여줄게. 예전 사진.
여기가 봉은사예요?
음.
이제 그때는 배를 타고 저 봉은사로 와야 되는 그런 시절이었던 거예요.
음.
이 사진은 다시 도시가 많이 개발됐지.
네네.
어, 건물이 하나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 뒤에 있어요.
코엑스!
코엑스. 오케이.
아.
아유, 우리 솔빈 아버님 공부 많이 하셨네요.
그럼 우리 솔빈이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내가.
진짜. 이야.
음.
이건 무슨 차예요?
아, 이건 아까 우리 입구에 들어올 때 연꽃 봤죠?
네.
그 연꽃, 연꽃, 연잎차, 차가운 차를 나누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음.
굉장히 심리적으로도 이렇게 안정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오늘 여기 와서 아빠의 추억이, 추억이 새록새록 돋죠?
네, 좋네요.
아빠 너무 좋겠다. 너무 부럽다, 진짜. 부러우면 지는 건데.
그래서 제가 오늘 일일 딸 역할 해줬잖아요.
그래서 내가 너무 고마워.
아유.
도심 속 힐링 스팟 봉은사에서 불교 문화도 배우고 마음 수양까지. 가족과 함께 유유자적하는 봉은사 투어 어때요?
여기는 진짜 좋긴 좋은데, 근데 안젤리카가 원하는 게 정말 이런 형태일까요?
어, 그럼요, 그럼요. 왜냐면요, 저는 아빠를 고려해서 간 봉은사였는데 되려 제가 더 너무 좋았어요.
예. 예. 아, 근데 너무 조금 지루하지 않을까.
안 지루해요, 안 지루해요. 거기 엄청
안 지루해요?
지루할 틈이, 지루할
넓고 볼 것도 많고 너무
그러세요?
틈이 없어.
완전.
음.
일단 저희 장소를 보시면 제가 왜 이런지 알 거예요. 저는 정말 이제 안젤리카가 부모님이랑 갔는데 어 이걸 부모님이랑 가서 재밌게 논다고?
저, 저 장소는 신나게 있으면 안 되는 장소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거지.
네. 네.
사실 마음은 엄청 up되고 신났다니까.
자, 저스틴, 이제는
네. 아, 그러니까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음. 별말 말 길게 할 필요 없이 보세요. 네.
봉은사 가서 이렇게 up된다고, 어, 아유.
한번 보시면 될 겁니다. 뭐지? 오케이.
우리 저스틴이 가자 그랬을 때 깜짝 놀랐잖아.
조심해요. 야.
아, 저게 뭐야, 어디야?
어? 얼마나 놀랬는데.
디제잉! 디제잉 클럽이자 학원입니다.
예.
일단 디제잉을 잘한다라는 건 선곡을 잘해서 사람들이 그 음악을 듣고 잘 즐길 수 있도록 부드럽게 잘 플레이를 해주면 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그 비트와 비트를 맞추는 비트 매칭에 대해서 이 앞에 노래의 쿵짝에다가 뒤에 노래의 쿵짝을 저희가 맞춰서 하나처럼 들리게 해요.
네. 네.
요것만 할 수 있으면 어떤 노래든 어떤 장르든 스무스하게 다 플레이가 가능하세요.
어, 그게 가능해요?
네, 제일 기본적인 거고 제일 어려워요.
이렇게 한쪽 귀에 이렇게 대고 있는 걸 보면서 질문을 한 거예요. 네, 저 멋내기용으로 저렇게 하신 줄 알았거든요. 아, 다 전문적인 이유가 있더라고요.
아.
음.
내가 다음 틀 노래를 미리 한번 모니터링을 해서 네, 나오는 노래와 박자를 맞추는 거예요. 네, 그래서 두 개가 딱 맞았다 하면은 싹 올려서 두 개를 섞어주는 거죠.
진짜 재밌겠다.
<laughs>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다. 그림이 어울리지 않아요? 엄마랑 왔는데도 되게 재밌게 놀고 있어요, 다 같이. 근데 아니 제대로 제...
아니, 엄마가 아들, 아들 찾으러 온 것 같은데?
내려오세요. 내려와.
와. 오. 아, 제가 놀란 게 우리 아들 저스틴은 첫 번째 곡 나오고 두 번째 곡 딱 입혀서 하는데 오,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
네. 어. 예. 사실 내 감성도 있었지만 우리 엄마한테 이런 감성을 전달하고 싶어서 일부러 이런 장르를 요청했지 내가.
아, 역시 우리 아들밖에 없어.
저는 제 취향이긴 해요, 사실.
그치? 거봐, 거봐.
저는 직업이 아무래도 음악, 예.
음, 음악적이니까.
팔십 년대 음악이 정말 신나는 음악들이 많았었어.
야.
생각해보면.
디스코.
네, 맞아요.
네, 기가 막힙니다.
아.
세대가 차이가 많이 난다고 문제가 안 되는 게 이제 옛날, 아, 예전 전 세대 음악으로도 트렌디한 디제잉 방식들을 알려주셔가지고 우리 일일 엄마도 굉장히 재밌게 잘하셨어요.
음, 음.
음.
이게 뻔뻔해야 돼요. 디제이는 좀 뻔뻔하게
맞아요.
아, 엄마도 한 번 번 해야 돼.
쫙.
그치?
뭔지 모르는데 시키니까 그냥 뻔뻔하게.
응, 알았어.
예.
쉽게 배울 수 있어요?
되게 쉽게 배울 수 있어요.
네, 맞아. 연세 드신 분들도 그렇고 젊은 친구들도 그렇고 모두가 와서 그 나이에 맞는 감성을 녹여내리면서 함께 아싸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하나, 둘, 셋, 넷, 빵!
오케이!
헤드폰 벗고 올라갈게요.
올려주고.
더! 내려주고 살살. 하! 오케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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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죠? 에이, 에이, 에이.
어, 와서 집중도 되고 신도 나고 완전 기분 up 될 것 같아. 고마워.
음.
음. 자, 제가 음악을 해서 이제 즉석으로 우리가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보시죠.
팔십 년대 특집 디제이 무대 디제이 카카카카 가자 예!
함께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어요, 정말.
근데 정신 없었죠. 너 엄마랑 어떻게 언제 또 이렇게 놀아보지?
어.
라고 놀랬어요, 저는 진짜.
솔직히 인정하실 건 인정해주세요. 저희도 인정한 부분 인정했으니까.
아. 이제 음악은 감상으로 끝나야지.
다 세대를 넘나들어서 이렇게 함께 공감하면서 함께 즐겁게 음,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쉽지 않은 거잖아요.
꼭 저런 데 가면 세대를 넘나든다 그러더라.
제가 봤을 때 안젤리카는 디제잉을 더
근데 솔민이 좀 당황한 듯한데?
아니요, 아니요.
음.
이제 볼 영상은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그쵸, 아빠?
저도 딸 덕분에 아주 새로운 걸 경험했어요.
음.
아마 어, 엄마도 좋아하실걸요?
궁금하네요.
아, 궁금합니다. 일단 보고 싶네요.
조금 색다른 카페를 가보려고 그래요.
색다른 카페?
네. 커피 코스 어때요?
커피가 코스 요리로 나오는 거?
네. 여기에요, 여기. 바로 여기.
아, 여기야?
네.
우와.
구테로이테라고 독일어로 좋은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아.
Industrial 인테리어와 이색적인 커피의 조화로 엠지 세대들의 핫플인 이곳.
여기 에스프레소가 되게 맛있고요. 셀카 찍기가 되게 좋아요. 일주일에 한 번은 오는 것 같아요.
커피 코스가 진짜 커피 코스가 나오는 거예요.
그쵸, 커피- 코스로 나오는데
네.
오, 여긴 가보고 싶다.
계절별로 또 달라요.
커피 오마카세를 통해서 커피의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는 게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엠지 세대의 취향을 따라 일일 부녀가 함께 떠나는 향긋한 커피 여행 속으로.
음, 아빠는 다른 친구들 만나서 이런 거 으시대면서 자랑할 수 있는 게 난 너무 좋다.
아, 그래요. 저도 뭔가 한편으로는 뿌듯하네요.
그렇지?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에스프레소 알로아입니다.
와, 완전.
이 맛이 층층이 다 달라요.
약간 커피로 그냥 커피 칵테일을 만들었네요.
음, 한 모금이요, 한 모금.
네.
음! 오, 향긋해요.
네, 에티오피아 특유의 그런 꽃향이 납니다.
아.
스푼 이용해서 네다섯 번 저어주세요.
장점이 셰프님과 소통할 수 있는 게 저는 좀 장점인 것 같더라고요.
제대로 된 오마카세를 즐기려면 저렇게 바에 앉아야 돼.
아.
아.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여권 없이 지금 내가 하와이 와 있는 거예요.
어, 이거 엄청 상큼하고 달고.
그림만 이쁜 게 아니라 진짜 맛이 다르구나.
진짜 달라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여러분들의 상상을 아마 뛰어넘을 거예요.
어, 아 이건 진짜 가봐야겠다.
네. 네.
두 번째 메뉴입니다. 이게 오트민트 화이트라는 메뉴인데 뭐 보시다시피 아이스 카푸치노 형태로 띄고 있고요.
오트민트 화이트.
어, 우리 아빠가 아이고, 우리 아빠가 너무 행복해졌네.
<laughs> 너무 좋아서 너무 행복했어요.
아이고.
특히나 저 두 번째 커피는 우리 솔민이가 되게 좋아하는 커피였어요.
음.
아이스 아메리카노보다 딱 백오만 배 좋네.
아유, 감사합니다.
바리스타 분께서 저희한테 퀴즈를 내셨어요.
음, 맞춰보라고.
음.
동그란 열매.
동그란 열매?
예, 동그란 열매입니다.
코코넛.
정답! 크런치 같은 게 있는데?
맞습니다.
뭐요, 뭐요, 뭐요?
맞아요.
롤롤롤.
뭐요, 뭐요, 뭐요?
아까 말씀해주신 코코넛 밀크도 들어가 있지만 이 산수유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요. 맞습니다. 그게 좀 포인트였어요.
맛도 정말 다양하고 약간 계속 구미가 당기는 맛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 배고프다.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어요. 이게 마실 때 오렌지 향이 확 나면서 엄청 상큼하고 기분이 좋아져요.
진짜? 아. 정말? 그럼 나... 싸봅시다. 자, 우리가 우리가 오늘 오늘 다, 오늘 와서 다 마신 거.
얼마나 마신 거예요, 이거 무슨 커피 뷔페를 하셨는데?
커피의 신세계를 만나다. 부모님과 나의 취향 연결고리. 커피 오마카세로 이어보아요.
여기는 진짜 인정할 부분 하나는 이제 굉장히 유니크한 장소라서 그런 면에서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카페인 섭취를 너무 많이 하면 좀 머리 아플 수도 있어요.
아, 절대 아니고 저 안젤리카 한 끼 식사로 거뜬합니다.
정말 구성이 너무 좋아요.
음.
자, 새로운 곳이긴 하나 어, 건강을 위해서, 미용을 위해서, 음, 몸매 관리를 위해서는 자, 저희가 간 곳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강남 핫플 데이트 장소를 찾아 나선 두 사람.
와우, 다 왔다.
네, 이곳은 세라듀에서 운영하고 도자기 작품을 직접 사용해 볼 수 있는 팁바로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마치 갤러리처럼 작품들이 곳곳에 전시되어 있는데요.
이게 여기 사장님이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야, 이거 아빠 취향인데? 이거? 어?
어? 뭐 만들고 계세요?
아, 지금 저는 월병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월병.
한국에서도 우리가 많이 먹는 과자 쉽게 접할 수도 있고 직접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저희가 만드는 호두강정 가루가 들어가요.
음, 약간 계피향도 나는 것 같은데요.
음, 계피가 진짜 살짝 들어가요.
역시 엄마의 입맛이란 참 무서운 것 같아요.
음.
어. 엄마가 너무 잘 데리고 온 게 아들이랑 같이 월병을 만들고 우리가 만든 걸 먹게 됐어요.
아,
차와 함께.
저희가 재료를 다 미리 준비해놓고 해서 되게 손쉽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어서 되게 편한 체험이에요.
음. 음.
동그랗게 빚어서 그 안에 팥을 넣고 그거를 위로 오므린 후에 모양 틀로
약간 만.
모양을 틀에.
찍어내거든요.
아, 붕어빵 같이.
그리고 바로 오븐에 십 분 딱 구워내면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음. 만드는 것도 간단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더라고요.
와, 너무 예쁜데? Look at that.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봐, 엔젤리카. 엄마랑 같이 와도 돼.
함께 뭘 만들어갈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게 가족이랑 꼭 하고 싶은 것들이 아닐까.
음, 음, 음.
우리도 다음에 한번 만들러 가자.
네. 아, 진짜 추천드려요, 정말.
음.
모든 아들들은 다 이런가 봐. 꼭 이거 예쁜 거 하자 그러면은 막 이상한 거 만들고 있고, 이거 하자 그럼 딴짓하고 있고.
어, 괜찮은데, 그래도?
어?
어?
어, 완전 이건데?
어?
<laughs>
저희가 직접 만들고 오븐에 구워지는 동안에는 또 저희가 원하는 이제 거기에 다양한 찻잔을 골라서 거기서 이제 티타임까지 이어졌었어요.
오.
주로 차 마실 땐 이런 잔으로 마시잖아요.
어, 색깔도 너무 예쁘다.
아. 이러고 정말 그냥 편하게 수다 떨고 얘기하고 했어요.
음, 음, 음.
너무 좋았어요. 힐링이 됐어요.
그래서 만드신 거 완성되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 하트 성공.
오,
하트 꽤 잘
오, 하트.
하트.
나왔죠?
오,
오.
모양은 나왔어요.
역시 저스틴.
두근, 두근.
네, 하트. 뽕, 뽕, 뽕.
<laughs>
하트 드려요.
차를 마시면서 얘기를 소소하게 나누는 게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이 도라지만의 약간 쌉쌀한 그 맛? 월병의 단맛하고 좋겠는데, 진짜?
어.
어.
집에서 하면 엄마는 또 항상 하던 요리 집안일인데 나와서 이런 이 아름다운 카페에서 하면은 아니죠. 특별한 체험이고 기억이고 추억이죠. 저희 부모님이랑 꼭, 꼭 와보고 싶어요. 여기는. 진짜 체험도 너무 잔잔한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안젤리카도 우리 부모님 모시고 꼭 와. 알았지?
오늘만큼은 연인처럼 엄마와 함께하는 티와 월병 만들기 데이트 어때요?
어.
마지막 멘트는 안젤리카를 유혹하는 멘트였네.
네, 그렇죠. 근데 정말 다 가면 좋겠어요. 안젤리카 함께
아, 그럼, 그럼, 맞아요.
어.
문화 체험도 하고 뭐 디제잉도 해보고 티타임 뭐 직접 다 갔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굳이 선택해야 된다면 안젤리카 알아서 잘 선택하지 않을까?
맞아.
굳이 선택해야 된다면 우리를.
네.
뭐 엄마와 함께하는 그 왜 디제잉?
네. 음.
또 월병, 어우, 함께 하니까 좋지. <laughs>
늘 그렇듯 강남에 멋진 곳들이 너무 많은데 오늘 다 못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꼭 와서 직접 경험해보세요.
저희와 함께하는 강남의 여행은 앞으로도 계속되니까요. 기대하세요.
네. 강남 인사이더스
인사이더스 픽!
다음 주에 만나요.
강남에 방문할 곳들이 정말 많은데 그중에서도 우리 부모님과 나의 마음을 사로잡은 투어가 있어. 나의 최종 선택은 아빠와 딸 투어야. 커피 오마카세가 정말 인상 깊었어. 왜냐면 우리 부모님이 커피를 사랑하거든. 강남 인사이더스 픽스 가이드분들 고마워.